숨 차시죠? 안녕하세요. 저는 고향 일산 늘푸른교회 심은혜 사모라고 합니다. 예심 전도사관학교를 만나게 돼서 감사합니다. 직장을 다니다가 통증으로 휴직해 되어 재충전의 일 순위를 예심 전도사관학교를 등록하여 전도훈련을 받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두 번째 감사는 우리 교회는 학원 강당을 무료로 어, 빌려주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평일에 전도를 해도 방문하거나 장소 사용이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. 예배당이 없다고 전도를 포기하지 않고 이웃 큰사랑교회와 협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도 감사합니다. 사실은 조장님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제가 그냥 갔어요. 이 무례함, 그러나 주님을 향한 열정을 용서해 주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세 번째, 저희 남편 목사님이 내년 일월에 은퇴지만 전도 은퇴라고 생각지 않고 오히려 남은 생에 주님께서 부르시는 순간까지 전도 사명 감당하려고 영혼 구원의 열정을 조금씩 회복되어, 회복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네 번째 감사는 하나님 나라 확장과 영혼 구원하는 사역에 혼자 오지 않고 동역자 우리 착하고 예쁜 김희자 사모를 권하여 함께 오게 하심도 감사하거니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생각만 해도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천국 혼자 갈 수 없어 지옥불에 영원히 고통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시켜 가시면서 현장 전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. 사실은 숙제 때문에 하게 된 것도 <laughs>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어제 공원 산책하며 만난 고이 남학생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꿈속에서도 잠결에서도 언제 어느 때든 성령께서 그 영혼을 만져주시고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셔서 어, 되도록이면 큰사랑교회로 인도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한 시간 이상 산책 동행하며 이야기를 들어주고 말씀 구절 구절을 전하고 십 초 메시지와 성경 구절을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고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 전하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꼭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빈다고 전했습니다. 전도지 사 번을 전달하며 꼭 교회 나오라고 했습니다. 단순하고 무한하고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원합니다. 어제는 큰사랑교회, 오늘은 에바다교회, 내일은 말씀의 빛교회, 또 내일은 새로운 교회와 협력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하며 관계를 통해서 현장을 통해서 또 꾸준히 전도할 수 있기를 원하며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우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. 음, 나가자, 전하자, 살리자. 거룩한 부담을 부담으로 안고 계속 살아갈 것인가. 거룩한 부담을 이제는 자유하며 적용하고 실천 순종하도록 동역자들과 함께 어, 전도케 하심을 감사합니다. 예심 전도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감사합니다.